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현우입니다. 자, 드라이버를 쳤을 때 여러분들의 구질이 오른쪽으로 간다면 오늘 레슨을 좀 집중해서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른쪽으로 간다고 해서 모두 다 똑같은 이유로 우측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 그거에 맞는 솔루션 오늘 레슨 찾아서 하시면 좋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공이 우측으로 간다. 클럽 페이스가 오픈이 돼서 우측으로 갈 수 있겠죠. 그거는 처음에 공이 출발부터 우측으로 간다. 그러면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출발이 오른쪽으로 간다. 시작부터. 그러면 아, 내가 페이스의 문제구나. 그 부분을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두 번째로는 공이 가다가 어, 우측으로 휘게 된다. 이런 경우는 흔히 말하는 궤도, 클럽 패스라고 하죠. 다운스윙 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치기 때문에 가다가 휘는, 처음에는 반드시 내가 원하는 곳을 가다가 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궤도가 문제구나, 이 부분을 체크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이 세 번째는 형광 보드마커나 아니면은 타점 테이프를 체크해서 내 공이 이 중앙보다 안쪽에 맞는다면은 기어 이펙트라는 것으로 인해서 슬라이스 스핀이 발생이 됩니다. 당연히 거리 같은 경우도 많이 줄어들거든요. 이렇게 해서 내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클럽이 열려서 오른쪽으로 갈 때입니다. 일단 그립만 바꾸시면 됩니다. 가장 편안한 게 무엇이냐면 어드레스를 때 우리가 양팔을 이렇게 한번 늘어뜨려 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엄지가 안쪽으로 모아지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왼손의 그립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위에서 봤을 때 너클이 두 개에서 두 개 반 정도 보이게 되거든요. 이렇게 된다면 우리가 원하는 뉴트럴 또는 스트롱 그립입니다. 그리고 오른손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툭 늘어뜨린 상태에서 그대로 갖다 잡으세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혹시 슬라이스가 나는 골퍼 분들이라면 아마 이 그립이 잘 잡혔나 안 잡혔나 이게 보려고 손바닥을 보면서 잡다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일직선 또는 위크 그립을 잡으면서 슬라이스 그립을 잡으면서 이 릴리즈, 흔히 말하는 클럽을 닫아주는 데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일직선으로 잡게 된다면 다운스윙 때 손목을 돌리는 이 가동 범위가 짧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그립을 잡았을 때 위에서 봤을 때 관절이 두 마디 내지 두 마디 반이 보이는지 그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이제 많은 골퍼분들을 레슨을 해보면 릴리스를 어디서 하시나요? 라고 물어보면 맞을 때요 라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는 릴리스를 항상 오른쪽 가슴, 다운스윙 시점 오른쪽 어깨 라인에서 한다고 생각해야지 임팩트 때 릴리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방송을 보다 보면 간혹 임팩트 때 릴리스를 합니다 라고 하시는 프로님들을 보고는 하는데요. 어, 그 이야기의 뜻은 무엇이냐면 임팩트 때 릴리스를 하기는 하죠. 우리가 영상이나 이런 걸 봤을 때 프로들 보면 여기서 돌아가잖아요. 하지만 많은 연습을 통해서 이 근육에서는 사전, 보통 오른쪽 가슴 정도에서부터 몸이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프로들 같은 경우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무래도 미리서 한다고 생각을 해야지 임팩트 시점, 점진적인 다운스윙 지점에서 스퀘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임팩트 시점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에서 만든다. 이 부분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Out in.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어, 찍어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때는 이제 볼 포지션과 어드레스를 바꿔주면 조금 더 쉽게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필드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깊은 어떠한 스윙 동작을 바꾸는 것보단 빠르게 포인트를 잡는 게 더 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어드레스 변경만으로도 out-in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볼의 위치는 왼발 뒤꿈치에 놨죠. 잘 보시면 사람의 중심축은 이곳이죠. 그러면 우양우를 하면 클럽이 안쪽으로 가게 되고요. 좌양좌를 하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공은 왼발 뒤꿈치죠. 왜냐? 드라이버는 쓸어쳐야 하기 때문에 당겨지는 과정에서 볼이 맞습니다. 왼쪽 뒤꿈치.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드라이버 자체가 사실 바깥쪽에서 안쪽, 즉 열한 시 방향에서 치게 되면 out-in이 발생이 되는 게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어드레스를 할 때 그냥 스퀘어하게 놓는 게 아니라 이제 테니스공 하나 정도 오른발을 빼주시고요. 오른 어깨도 살짝 뒤로 빼주시는 게 우리 이 구조적인 out-in을 방지할 수 있는 setup posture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된다면 공이 우측으로 가더라도 결국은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예쁜 in to out으로 draw ball을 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의 문제가 무엇이냐면 금방 이야기했던 것처럼 공이 왼쪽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되면 나도 모르게 이 중심보다 손의 위치가 좌측에 있고 공도 왼쪽에 있기 때문에 나의 상체가 앞쪽으로 나가게 되면서 바깥쪽으로 올리고 안쪽으로 당겨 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오른손을 잡을 때는 왼쪽 골반을 좌측으로 살짝 밀어주면서 옆에서 네, 그립을 잡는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체중을 오른발에 팔십 퍼센트 놓고 상향 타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볼 포지션과 그 다음에 이런 어드레스 posture 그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클럽 패스를 교정할 수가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공이 힐 쪽에 맞는다. 그런 골퍼분들은 연습장에서 헤드 커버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안쪽에 맞는다는 거는 셋업 했던 것보다 약간 바깥쪽으로 뻗어진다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드라이버 커버를 하나를 놓고 연습을 하시면 우리가 어려운 어떠한 기술적인 테크닉보다 좀 심적인 pressure를 이용해서 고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중앙보다 toe에 맞는다면은 훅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훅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레슨 자체가 슬라이스를 방지할 수 있는 레슨이다 보니 어, 조금 더 제가 드로우 볼 위주로 약간 훅성 볼 위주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주시고 거기에 맞는 솔루션을 선택해서 연습하신다면 보다 효율적으로 슬라이스를 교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굉장히 유익하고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현우 프로였습니다.